우리 주변엔 많은 감정 노동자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들은 오늘도 일을 시작합니다.
안녕하세요, 고객님. 사랑과 함께하는 세미전자입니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아니, 노트북이 작동이 안 돼.
네, 고객님 혹시 전원 버튼을 제대로 누르셨나요?
뭐?
노트북 키보드 부분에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고객님, 저희 제품은 약 3초가량
아니, 안 된다고. 아, 진짜 짜증나게 하네. 내 알바야? 제품이 뭐 그따구야.
고객님, 하시고.
상담원이 말만 더럽게 많네. 아, 그냥 끊어.
야, 돈 좀 줘봐.
죄송하지만 손님, 여긴 은행이에요.
여기 은행 맞지 않아? 그래서 내가 여기 온 거 아니야? 돈 필요해서.
죄송하지만 다른 손님들도 있으니까 나가주세요.
아씨, 돈만 사람 주지 뭐 잘난 척을 해. 알았어, 알았어. 다음에 올게. 잘 살아.
안녕하세요. 오늘은 라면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진짜 돼지처럼 처먹네.
그냥 관종 아니야?
얘 보니까 기분도 더러워짐. 강인턴 커피 좀 부탁해.
네, 알겠습니다. 아, 네.
이거 좀 빨리 하라고.
네, 잠시만요.
일처리가 왜 그따위야? 일처리가 왜 그따위야? 일처리가 왜 그따위야?
이들은 감정이 없는 로봇이 아닙니다. 이들은 감정이 있는 사람입니다. 방전된 그들을 이제는 따뜻함으로 충전해준다면 어떨까요?
고객님, 그건 수리를 맡기셔야 할 것 같아요.
네, 감사합니다. 항상 수고하시네요. 늘 좋은 하루 보내세요.
아들, 일하느라고 고생이 많지? 엄마가 항상 응원하고 있으니까 힘내.
오빠 먹는 거 보고 저도 샀어요.
완전 맛있어 보여요. 오, 진짜 잘생겼어요.
먹었던? 먹는 모습 복스러운데?
강인턴, 요즘 일 때문에 많이 힘들지? 이거 먹고 힘내.
우리에게 필요한 건 배려하는 문화입니다. 당신의 말 한마디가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어갑니다.